자, 기출의 고백 4단원 중에 좀 난해한 약 3, 4문제 정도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내가 그냥 니네 보고 해봐라 라고 해도 니네가 아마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일단 볼게. 자, 증가함수 여기 y는 2x라는 지수함수 증가함수하고 그냥 뭐 감소함수 있었대. 그래서 얘네들이 x축하고 만나는 점들, 그 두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 내가 아까 분명히 잡았는데 저 모기를 한 마리가 아니었나 봐. 자, 그래서 문제에서 궁금한 건 바로 뭐냐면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에서, 자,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를 뺀 놈의 극한값을 구해보고 싶은 거야. 너 진짜 네가 죽으려고 왔구나. 어? 야, 못 잡았냐? 아, 나 진짜 열받아 죽겠네. 야, 봐봐. 기울기가 말이야, 웃긴 게 얘의 x의 증가량이나 여기부터까지 x의 증가량 똑같지? 즉 이 두 놈의 분모가 같기 때문에 통분이 돼요. 그럼 일단 이 함수에 x 대신에 0 넣으면 알겠지만 이 점의 좌표는 0,1인 거고, 그 다음 여기다가 x 대신에 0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a가 되니까, 그럼 이 점의 좌표는 0, 마이너스 1 더하기 a가 되니까, 그럼 이제 이 점의 좌표만 구하면 될 것 같아. 가보자고. 자, 선생님, 2의 x승이랑 마이너스 2의 x승 더하기 a랑 서로 같아지는 그 x값이 궁금하다. 그럼 넘어가면 두 개의 2의 x승이 a가 되더라. 그럼 이게 x 더하기 1이 a가 되더라. 그래서 x 더하기 1이 뭐가 되더라? 로그 2의 a가 되더라. 그러므로 둘의 교점의 좌표는 바로 뭐가 된다? 로그 2의 a에 마이너스 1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돼. 로그 2의 a에 마이너스 1. 저게 이제 바로 저 점의 좌표가 되겠다. 가볼까요? y좌표 안 구해도 돼. 자, x좌표가 바로 로그 2의 a의 마이너스 1, 네모라고 놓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 자, 첫 번째, 얘랑 얘랑 연결한 기울기 x값 얼마 늘어났니? 로그 2의 a 마이너스 1만큼 늘어나는데 y좌표는 네모에서 1을 뺀 것만큼 늘어났어. 사라지거든. 빼기. 자, 그럼 얘랑 얘랑 연결한 기울기, 선생님 x의 증가량은 똑같아요. 근데 y의 증가량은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야겠죠? 마이너스 1 더하기 a에서 마이너스 1 더하기 a에서 네모를 뺀 놈이 바로 분자에 올라갈 놈이 되겠다. 그럼 여기는 네모랑 여기는 네모랑 사라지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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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지 오늘따라? 네, 잘못 뺐지? 뒤에 있는 네모에서 뭘 빼되면 얘를 빼야 되겠다. 마이너스 1 더하기 네모를 빼니까 더하기 1 마이너스 a가 되겠다. 됐죠? 그럼 여기는 네모 네모 사라지네. 거기 빼기 빼기 1에서 빼기 2가 되네. 그래서 a 마이너스 2를 뭘로 나눈? 로그 a의 마이너스 1로 나눈 요거에 이제 2에서의 극한을 구하라는 얘기죠. 자, 요거에 limit a가 2를 향해 갈 때 극한을 구해라.
넘겨서 극한 구하는 건 니네가 해. 식까지만 정리해줬으니까. 됐죠? 자, 이렇게 정리해서 뭐 계산해 주시면 된다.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닌데 그냥 한번 해보라 그러고 그랬나? 자, 4-1번은 4-21번 문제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문제가 어려운 건 아니고 이 표현들을 되게 많이 쓰거든. 탄젠트 세타. A가 0으로 가는데 탄젠트. 이 표현을 되게 많이 써서. 근데 탄젠트는 뭐죠? 기울기죠. 그럼 지금 일단 이 문제가 원하는 게 원점을 지나는 직선하고, 즉 이 점하고 이 점을 연결한 기울기가 탄젠트? 그럼 이 점의 좌표는 0,0이기 때문에 그럼 탄젠트 세타는 바로 뭐가 되게 되냐면, 자, x의 증가량 a분의 y의 증가량 e의 a 빼기 1이다 라고 하는 놈의 a가 0으로 갈 때 극한 얼마니? ln2죠. ln2. 끝난 거야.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라는 이런 표현을 자주 쓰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거 문제 뭐 얘기해 준 거지 문제가 어려운 건 아닌 거고. 자, 이제 투표의 시간. 자, 우리 왜 이런 거 있잖아. 어떤 함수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1보다 작을 때로 구별하면 미분 가능하다 싶으면 1 대입한 거 같고 미분한 거에 1 대입한 거 같은 거 알지? 그 원리를 사용하는 문제인데 4-30번 문제 볼게. 4-30번 문제 봐봐. 일단 볼게. 이게 계산은 좀 더러운데 이게 문제가 사관학교 문제라 학교 선생님이 사관학교 문제를 내는 경우는 거의 드물거든. 그래서 일단 잠깐 한번 볼게. 내용은 나 밑이 A인 지수함수, 나 역함수니까 밑이 A인 로그 함수. 자, 유일하게 지수함수하고 로그 함수는 서로 역함수를 구한다고 했었지? 그래서 구해본 거야. 근데 경계값이 B네? 그럼 뻔한 거 아니야. 야, B 대입한 게 같아야 돼. 오호! B 대입한 게 오호! 로그 AB 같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 미분한 다음에 B 대입한 게 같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 미분하면 뭐야? 지수함수 자기 자신의 lna 보정. 요거 미분하면 x분의 1의 로그니까 lna로 나눠주는 보정. 그럼 여기다 경계값 b 집어넣어 주니까 자, a의 b승 곱하기 lna 하고 밑에 식에 b 집어넣어 주면 b분의 1 곱하기 lna분의 1 하고 서로 같다. 근데 여기서 유일하게 좀 재미난 게 너랑 나랑 역함수면 만나면 어디서 만나? y는 x에서 만나지? 그럼 너랑 나랑 둘 다 b 집어넣은 결과는 b가 되겠다? 그잖아? 너랑 나랑 만난다는 거잖아, b에서. 너랑 나랑 x 대신에 b를 대입하면 같아진다는 얘기잖아, 그제? 근데 우리만 만나는 게 아니라 y는 x도 같이 만나니까 이 점의 좌표가 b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서로 같다 하고 요거 하고 연립하면 되는데 계산이 좀 더럽거든? 어떻게 마무리할까? 니네가 해볼래?
자, 선생님이 풀어주세요. 아닙니다. 저희가 한번 해보죠 뭐. 어? 만장일치로 안 들면 어떡하지? 자, 다시 한 번만 선생님 정리해주세요. 3명. 아닙니다. 넘어가죠. 1명. 정리. <laughs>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의외의 결과지만 설명해줄게. 그럼 A의 B승 대신에 B를 집어넣어, 여기다 B를. 나 B 넣는 거야? 그럼 얘가 넘어가면 B 제곱이 돼. 요것도 넘어가면 ln A 제곱이 돼. 그럼 ln A의 전체 제곱이 돼서 요거 전체 제곱이 얼마가 되냐면 1이 되게 됩니다. 보이냐? 요거 이제 B니까 넘어가면 B제곱, ln A 제곱이 1. 그럼 이제 B 곱하기 ln A가 1일 수도 있는 거고 B 곱하기 ln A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는 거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얘 마이너스 1이야. 그 이유 설명할게. 이 함수가 지금 현재 감소함수야. 그래서 이 함수의 그래프가 자, y는 x를 기준으로 나 0,1 지나는 감소함수고 너는 1,0 지나는 감소함수인데 너랑 나랑의 교점 있지? 아마 여기서 만날걸? 그래서 나 지수함수인데 지수함수가 자, 요런 식으로 내려가고 그럼 로그함수도 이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요 점에서 이제 마이너스 1 기울기 가질 텐데 자, 요런 식으로 내려가는, 그러니까 로그함수하고 지수함수가 이런 형태로 그림 그려지는 거라. 그럼 보면 알겠지만 a 값이 0과 1 사이의 숫자면 이거 음수돼야 되지 않냐? 그지? 근데 이 점의 좌표는 양수니까 이건 또 양수가 돼야 되지 않냐? 그 얘랑 얘랑 곱한 결과는 양수일 수 없고 음수가 돼야 되거든. 이해가 좀 됐나? 그러니까 양변 b로 나눠주면 선생님 ln a가 마이너스 b분의 1이고 양변에 미친 지수 취해주면 사라져서 a가 바로 뭐가 되게 되고 e의 마이너스 b분의 1 되고 여기서 뭐가 좀 나와야 되는데 자, 양변에 b제곱 할게. 그럼 a의 b제곱이 e의 마이너스 1승 되니? 되니? 근데 a의 b승이 바로 b고 그럼 얘가 바로 e의 마이너스 1승이다. 그럼 여기 b 구하면 대입하면 a 나오고. 근데 이게 일반적인 계산보다는 되게 복잡해. 내가 지금 설명했으니까 니네가 그냥 뭐 저런 거보다 하지 일반적인 미분 가능 문제보단 좀 내용이 좀 복잡하거든. 근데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다음 게 중요합니다. 정리. 자, 다음 문제는 자, 실제 수능에 이과 문제 킬러 문제 30번 문제로 나왔고요. 바로 밑에 나와 있는 32번 문제가 바로 킬러 문제입니다. 오늘의 핵심 문제죠. 한 5분은 걸릴 텐데. 자, 일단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야, 이건. 나올 가능성이 뭐 희박해. 사관학교 문제 내는 경우는 뭐 내가 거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 일단은 우리가 막 절대값도 있고 시그마도 있고 하면 헷갈리잖아? 그럼 선생님 니네가 좀 보기 편하게 그냥 일단 집어넣어서 한번 확인을 좀 해볼 텐데. 그럼 gx란 식은 일단 100배에다가 절대값 안에 누가 들어가냐면 2의 x 더하기 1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이제 시그마 k 대신에 1 넣어봐. 그럼 fx거든? 그지? k 대신에 1 넣으면 fx지? 그래서 2의 x 더하기 1 빼기 1이 들어가요. 근데 k 대신에 2 집어넣어봐. x제곱을 x 대신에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2의 x제곱 더하기 1이 들어가고, 이해되니? 다시 한번 k 대신에 2를 집어넣으면 x제곱을 x 위치에 집어넣어라. 여기는 x 대신에 x제곱을 집어넣어라. 요게 이제 k 대신에 2 넣는 거. 그럼 k 대신 3 넣는 건 2에 x 3승 더하기 1 빼기 1이고, 그 다음에 이제 2에 x의 4승 더하기 1이고, 그래서 이제 2에 x의 n승 더하기 1 빼기 1. 자, 여기까지가 이제 내가 원하는 gx의 함수식이 된 거야. 금방 지울 거야. 아, 이놈의 모기 진짜, 씨. 아, 물론 절대값이죠. 절대값. 자, k 대신에 1 넣고 2 넣고 3 넣고 하면 얘네들은 이제 절대값. 각각의 절대값이기 때문에 따로따로 k 대신에 1 넣으면 요거, k 대신에 2 넣으면 요거, k 대신에 3 넣으면 요거, k 대신에 4 넣으면 요거, n 넣으면 요거. 자, 요것들은 이제 합이다. 요게 이제 fx식이야. 근데 중요한 거. 자, 이제 단계적으로 가야 돼. 킬러 문제이기 때문에. 또 지금 듣고 나중에 들으면 또 더 이해가 잘 될 거야. 야, 우리 절대값 문제는 항상 이 안에 들어있는 이놈이 0이 되는 숫자를 기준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생각해 보려고. 2의 x 더하기 1 빼기 1이 0이 되는 순간, 2의 x 더하기 1이 1이 되는 순간, 그럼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나눠 생각을 해야 된다. 알겠냐? 그래서 x가 마이너스보다 크잖아. 양수야. 양수야. x가 마이너스 작잖아. 그럼 음수야. 이 모기가 진짜, 야, 잡은 것 같지 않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유. 살기 위한 이 힘, 그걸 놓쳤죠. 자, 그 다음 볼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x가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부호가 바뀌는데, 집중해봐. 얘 말이야, 얘. X 대신에 마이너스 1 집어넣는다 해서 얘가 0이 돼, 안 돼? 안 돼. 얘가 0이 되려면 얘가 0이 돼야 되는데 얘가 0이 될 수 있는 값이 없어. 그 말은 얘는 항상 부호가 양수란 뜻이야. 항상 부호가. 얘는 더하기가 될 때도 있고 빼기가 될 때도 있어. 얘는 항상 부호가 뭐가 된다? 양수가 된다는 얘기죠. 얘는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이해하겠냐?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봐. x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하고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로 이 함수식을 나눠 지금부터 쓸게. 알겠지? 가보자.
자, x가 마이너스보다 크면 너 그냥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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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자, 100배의 가로로 나와. 그냥 뭐 다 전개하지 뭐. 아니, 전개해, 전개. 자, 100배 2의 x 더하기 1에 마이너스 100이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로 묶을게. 이것도 그냥 나오지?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거 내가 전체로 가로 이렇게 묶어서 했어야 되는 건데. 그럼 이거 그냥 나오지? 얘도 그냥 나오지? 얘도 그냥 나오지? 얘도 그냥 나오지? 얘도 그냥 나오지? 그래서 이 가로 안에 뭐가 되냐? 2의 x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2의 x 제곱 더하기 1 빼기 1 그 다음 2의 x 3승 더하기 1 빼기 1. 근데 규칙을 보려면 좀 많이 적어놔야 되거든. 몇 개만 더 적을게. 자, 2의 x의 4승 더하기 1 빼기 1 해서 마지막에 뭘로 끝나게 되면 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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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 2의 x n승 더하기 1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이게 x가 마이너스가 클 때식이야. 그럼 x가 마이너스 작으면 얘가 부호가 바뀌어놔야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100 곱하기 2의 x 더하기 1승에 더하기 100. 마이너스. 자, 여기가 핵심인데 얘는 그냥 나와, 바뀌어 나와? 자, x가 마이너스 작을 때야. 그럼 얘네들의 부호는 항상 양수라 했고 얘네들만 부호가 바뀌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달고 나와. 마이너스 2의 x 더하기 1승 빼기 1. 얘는 그냥 나와. 무조건 양수기 때문에. 자, 2의 x제곱 더하기 1 빼기 1. 부호 바뀌어 나와. 마이너스 2의 그럼 더하기가 되겠죠? 자, 2의 2의 x 3승 더하기 1 더하기 1. 부호 바뀌어 나왔고 얘는 그냥 나오고. 자, 2의 x 4승 더하기 1 빼기 1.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2의 x n승 더하기 1 빼기 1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플러스 나올까 마이너스 나올까? 모르는 거 아니냐? 홀수냐 짝수냐 따라 다른 거 아니냐? 그지? 짝수면 그냥 나오겠지? 홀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지? 그럼 이 앞에는 잠깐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적어준 다음에 자, 정리하고 정리해. 여기 밑에 지워야 되거든. 여기만 남겨놓고 정리해야 되니까 밑에 있는 이 부분은 좀 정리해봐. 아, 모기를 잡았더니 속이 후련하고. 자, 일단은 뭐 그냥 전개를 한 거고, 그죠? K 대신에 1 넣고 2 넣고 3 넣고 뭐 대단한 건 아닌데 중요한 건 얘네들의 부호는 무조건 플러스라는 사실. 무조건 플러스라는 사실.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될 수 있고 요거는 모른다는 거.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 마지막을, 그지? 더하기 땡땡땡땡. 자, 그래서 이제 야, 뭐 할지 알겠지? 미분하고 마이너스 대입한 거 같다 할 거야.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마지막 핵심은 이거야. 이게 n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모른다. 요게 이제 킬러 문제를 만든 이유가 되는데 그거 이따 한번 보면 알 거야.
따라라라. 적었지? 어제 이거 풀다가 답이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중간에 꺼버렸어. 자, 미분한다. 얘 미분하면 숫자 의미 없지? 미분하면 숫자 의미 없다. 얘도 의미 없다. 미분하면 여기는 숫자들은 의미가 없다. 여기는 숫자들은 의미가 없어요. 이런 숫자들은 의미가 없죠. 미분하면 다 사라지기 때문에 숫자들은 의미가 없고. 식만 중요한데. 자, 중요한 첫 번째. 야, 얘랑 얘랑 식이 똑같지? 앞에 빼기 빼기 있고 식이 똑같지? 그럼 미분하고 마이너스를 대입한 거 비교할 때 이 식이 필요해? 내가 양변에 미분하고 마이너스를 대입한다면 비교를 해야 되거든? 근데 얘랑 얘랑 식이 똑같지? 그럼 미분하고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어차피 똑같은 식 나오지. 그럼 이거는 내가 비교하는데 필요가 없는 식이야? 동의하냐? 그럼 얘도 어때? 얘랑 얘랑 식이 지금 완전 100% 똑같거든? 그럼 미분하고 마이너스 대입하면 똑같겠지? 그럼 양변은 그거 사라지니까 굳이 미분할 때 복잡하게 이런 거 미분하지 말자고. 됐고. 되겠냐? 되겠냐? 근데 이게 문제인 거야. 사라지지 안 사라질지. 자, 이제 미분 들어갈게. 이 함수 미분하잖아? 100 곱하기 2의 x 더하기 자기 자신인데 이거 미분하잖아? 자기 자신이야. 2에 뭐야? x 더하기 1이야. 이건 없어지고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속미분인 3x 제곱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2에 뭐가 되냐면 x 3승 더하기 1. 요거 이제 5승 있을 거 5승? 근데 5승을 딱 안 쓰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뭘로 끝나? 미분하잖아? n 곱하기 xn-1승에 2 위에 xn승 더하기 1 이렇게 들어가는, 자, 요게 이제 위에 있는 함수를 미분한 거야. 자, 속미분 요거 미분해봐. n 곱하기 xn-1승. 그 다음 자기 자신 유지됐죠. 됐습니까? 자, 밑에 식 미분할게. 자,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100 곱하기 2의 x 더하기 1승 빼기. 야, 이것도 한 해 동안 열심히 공부한 이과 애들 대학을 결정짓는 마지막 킬러 문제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야, 그지? 그건 니네가 감안하고 봐야 된다. 야, 요거 미분하잖아? 뭐니? 2에 x 더하기 1. 이거 미분하잖아? 요거, 아, 잠깐만 다시. Sorry, sorry, sorry. 자, 얘 미분하잖아? 그럼 앞에 마이너스 2에 x 더하기 1. 그 요거 미분하잖아? 마이너스 똑같이 3x 제곱에 2에 x 3승 더하기 1 돼서 마지막도 똑같이 n 곱하기 x n 마이너스 1승에 2에 x n승 더하기 1 되는데, 근데 중요한 건 얘는 무조건 부호가 플러스죠, 앞에가. 그지? 근데 아까 이 친구 앞에 부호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 거지, 그지? 그 여기 이제 앞에 여기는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마이너스를 대입한 거 같다 하기만 하면 돼. 많이 왔어. 한 70% 왔어. 70% 왔어. 그래서 오늘 시험 보고 OM만 갖고 갈 거야. 해설지 나눠주고. 이게 화면 보기가 10분인데. 이제 10분 된 거야, 이 문제 지금 설명하기 시작한 지. 아니구나. 아, 맞나? 자, 가자. 첫 번째. 자, 지금부터가 이제 이 문제가 킬러인 이유니까 잘 들어야 된다. n이 짝수잖아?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집어넣어 볼게. 여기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얼마야? X 대신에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얼마야? 100이지? 빼기. 여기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야? 1이지? 1 더하기. 여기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야? 천천히 해봐. 3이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모든 숫자의 영승은 1이고 여기다 마이너스면 3이지? 그럼 3이야? 그 다음 뭐겠냐? 5겠지? 근데 여기다가 내가 만약에 x 대신에 n 대신에 2m을 집어넣어 주면 얘는 2m이 되겠지? 얘는 2m이 되겠지? 2m, 2m, 2m. 그 다음에 n 값이 2m이면 자, 지금 항들이 근데 다 더하기가 나오는데 마지막에 빼기가 나올 리는 없겠지? 그지? 그러다 x 대신에 마이너스 집어넣어봐. n 값이 2m이야. n 값이. 자, 그럼 이거 x 대신에 얼마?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지막에 뭐가 나올까요? 1 더하기 3 더하기 해서 자, 다시. 나 뭐 잘못 계산했니? 다시. X가 짝수면 아, 야 봐봐. 여기서 n이 짝수면 이거 없겠지. 이게 짝수 번째 항이니까. 번호들이 다 홀수인 놈들만 있는데 그럼 이게 없고 이 바로 앞에 있는 놈만 있겠지? 그러니까 2m 바로 앞에 있는 누구까지 나오게 되면 2m 마이너스까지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여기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집어넣은 거야. N이 짝수일 때. 이건 안 나타나. 그지? n이 짝수면 짝수 번째 항은 여기서 사라질 테니까 안 나타나고 요게 이제 진 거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집어넣어 볼까요? 그다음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얼마니? 마이너스 100이니? 마이너스 집어넣어 주면 거기다 마이너스 집어넣어 볼까? 여기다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빼기 1이지? 빼기 1. 여기다 x 대신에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얼마니? 마이너스 3이죠? 그럼 똑같이 이런 식으로 여기 뭐가 나오게 된다? 2m 마이너스 1까지도 마이너스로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냐? 마지막에 좀 확실하게 해볼까? n 대신에 짝수 집어넣잖아? 그럼 지금 항들이 다 마이너스로 나오고 있단 말이지, 그지? 그럼 마지막 것도 분명히 마이너스로 나오게 되겠지, 그지? 이해가 되냐? 근데 여기다가 n 대신에 2m 집어넣으면 요것도 짝수 번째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타나지가 않는다고. 요 바로 앞에 있는 것까지만 나타나겠지. 자, 그래서 이 식을 정리를 하면 봐봐. 마이너스 100 절로 넘어가잖아. 200이 돼, 200.
야, 니네 근데 혹시 1부터 여기까지 합이 혹시 얼마인지 아니? 이거 혹시 얼마인지 알아? N제곱. M개의 홀수 합은 M제곱. 알아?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 얼마지? 4제곱 16이지? 우연이 아니야. 1부터 시작해서 4개의 홀수의 합은 4의 제곱이 된단 말이야. 5개 홀수의 합은 5의 제곱이 되고. 알겠어? 그럼 1부터 M개의 홀수 합이잖아. 그러니까 M제곱이야. 그럼 넘어가잖아? 이쪽에 M제곱, 여기 M제곱 넘어가면 얘가 2M제곱이 되고 그럼 N값은 얼마가 된다? 10이 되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 M이 10. 되겠냐? 그럼 N이 얼마인 거야? N이 20이 되는 거야. N이 20. 자, N이 짝수인 경우에 답 하나가 이렇게 나오게 된 거야. 되겠니? 자, 봐봐. N이 홀수인 경우는 근데 거저 먹을 수 있어. 여기 봐봐. 야, N이 짝수였을 때 어차피 마지막 항 안 나왔지. 그럼 n이 홀수면은 이 앞에 있는 것까지만 나오게 되는 거니까 차이가 있겠어, 없겠어? 차이가 없겠지. 그러니까 뭔 말이냐? 두 번째, 만약에 n이 2n-1처럼 홀수잖아? 항이 하나 적어진 거야? 항이 2m개까지 있으나 2n-1개까지 있으나 어차피 나오는 결과는 똑같지? 그럼 마찬가지로 똑같은 식 나오게 될 거고, 그럼 똑같은 결과인 n값이 얼마가 나오냐? 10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 n값이 또 뭐 가능하다? 19도 가능하다는 거야. 짝수면 20, 홀수면 19. 자, 그래서 정답은 20과 바로 19가 내가 원하는 n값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n의 합은 39다라는 게 이 연도에 나왔었던 이 문제의 100점 방정 문제가 됐었습니다.